오징어. <laughs> 이거는요?
그것도 10,000원 쭈꾸미.
예.
주세요.
쭈꾸미?
쭈꾸미도 주고, 이것도 오징어도 주고.
오징어도 주고.
이 아저씨가 같이 오셨네.
야, 포도를 좋아해갖고.
아줌마가 참 잘하셔.
<laughs> 뭘 어떻게 잘해.
아버님 맛있는 거 많이 사다 드리니까 장날마다. 고맙습니다.
아유, 무거워서 어떻게 가져가냐. 저기 우황청심환은 한 박스 주시고.
한 박스요?
네.
10개?
네. 어우, 기억 없다, 얘.
응?
이거 뭐, 여기도 앉았다가 할까? 아휴, 앉았다가?
응? 저기 그때는
아휴, 힘들어. 아휴.
안 걷다 그랬어야지 뭐 또 한 번.
가.
뭐?
이거도 그냥 가가지고 저거만 가지고.
다 왔어. 이제 조금만 가면 돼.
계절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네요. 이런 날 노부부의 시간은 더 느리고 더디게만 흘러갑니다. 아유, 우리 아버지 고단하셨네요. 하루 3번, 세상 없어도 똑같은 시간에 밥상을 차리시는 어머니.
공무원으로 퇴직을 하셔갖고 그냥 딱딱 그 시간이 아주 밥 습관이 돼갖고.
요 바퀴 의자는 무릎 아픈 어머니의 반찬 나르는 조수라는데요.
내가 만들어서 한 거.
오, 역할 톡톡히 해주네요.
그래도
평소 고기를 잘 안 드시는 아버지 식성에만 맞춘 채식 밥상입니다.
굶질 않고 그냥 먹으니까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해. 새끼들한테도 아쉬운 소리 안 하고. 밥이 말랐다. 파영! 밥, 밥, 밥.
궂은 날씨에 허리가 더 아픈 아버진 심기가 영 불편합니다.
밥솥을 그냥 바꿔야지 안 돼. 만나기 술법이 뭐.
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어떻게.
아이고.
그게 비벼 잡숴.
짜갖고, 아우.
자? 왜?
자, 누가 먹어도, 누가 봐도 이거 먹어봐요. 이거 얼마나 싸나. 엄청 싸요.
난 안 짜. <laughs>
<clears throat> 그럼 어떻게 해요? 얘기를 해도 그냥 안 고쳐지니 뭐.
근데 나이가 들어 입맛도 변하긴 변했는데 입맛도. 난 안 짠데 자긴 짜다 그러니까.
마른 밥에 반찬은 짜고 그러니 자꾸 맹물만 삼킬 수밖에요.
농사꾼이니까 어쩔 수 없지. 또 먹고 살지. 오늘 뭐 할까?
뭐긴 뭐래 그냥 비도 오고 그랬는데 텔레비전 보고 있는 거지.
비가 와서. <laughs>
집에만 있기엔 답답하고 여기 뭐라도 심었다면 이 봄비가 참 반가웠을 텐데 말이죠. 어머닌 놀려둔 땅이 영 아까워서 괜스레 이리저리 들춰봅니다.
요거 고추 때 요거 태우고, 고추 때 태우고, 해야지.
그러다 뭔가 생각난 듯한 어머니. 파를 잔뜩 뽑는 걸 보니 뭐 맛있는 거 만드시려나 본데요. 다리는 아프지만 머릿속엔 온통 농사 생각뿐입니다.
농사 안 지면 뭐 사다 먹어야죠, 뭐. 편하게 못 먹지.
싱싱한 파를 송송 썰고 기름에 지글지글지글 부치는 파전이네요. 어머니, 비 오는 날에 딱 좋은데요?
비 올 때 뭐 먹을 게 없잖아요. 궁금해기는 하고 비는 오니까. <laughs> 입은 궁금하고. <laughs> 그리고 이게 또 제일 나니까. 해먹기도 그렇고.
평소 기름기를 잘 안 드시는 아버지에게도 일부러 한 점 권해보는데요.
아니 안 먹어 안 먹어.
왜?
아니 아니 진짜 안 먹어.
부치긴데?
아니 부치기 이제 내가 부치기 먹는 거 봤어?
그래도 조금 잡숴봐.
아이 싫어 안 먹어.
세상 두 쪽 나도 안 드실 기세입니다.
조금 떼어드려봐.
아 싫어. 싫으면 싫다는 줄 알지 뭐 이렇게 자꾸 그래? 아이고 참.
애써 만든 사람 무한하게 면박을 주시는 아버지. 아버지, 너무하셨어요. 어머니 마음 상하셨잖아요.
다음에 여자는 시집 갈 때 잘 판단해서 가야 돼. 먹는 거에서부터 어떻게 해서 먹나, 안 먹는 거 어떻게 해서 안 먹나.
음.
그거 잘 판단을 해갖고 가야 돼.
그 어머니 판단은 몇 점이에요?
몇 점이 빵점이지.
아유, 남자들은 왜 여자의 마음을 몰라주는 걸까요?
막걸리 되게 맛있어.
속상한 마음을 막걸리 한 잔에 털어냅니다.
철에 끝에 앉아 계시니까 또 앉아서만 저런 것만 해보고 그러니까 짜증나지.
아니, 흙이 원래 이렇게 예뻤나요? <laughs> 마치 이렇게 왜 아무도 밟지 않은 하얀 눈밭처럼 아무것도 심지 않은 이 흙밭이, 이 흙이 너무 예뻐요. 흙을 보고 아름답다고 느끼다니 이건 뭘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배우 우희진입니다. 마이맘으로 매주 어머님, 아버님께 효도하러 가게 되었습니다. 대신 잘 효도하고 오겠습니다. 네. <laughs> 저 녹색 지붕이라고 했는데 여기 이 집 맞죠?
또 하시는 거예요? 올해는 그냥 쉬실 거죠?
어머니! 안녕하세요. 양쌤! 어떡해, 양쌤. 완전 적응하셨는데? 어머.
아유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머님, 저기 희진 씨, 어? 따님 저기 <laughs> 희진 씨 보였어요?
아, 얼굴이 이렇게 낯이 익네?
그죠?
아, 안녕하세요. 저 우희진이라고 합니다. 전 어머니 사진에서 뵀어요, 먼저. 어머니, 아, 어떻게 사진으로 뵌 것보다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귀여우신데요, 어머니? 아니, 진짜 너무 사랑스럽고 제가 아까 멀리서 보고 어머, 어머니 막 이랬어요. 그냥 이렇게 멀리서 밭에 딱 서 계시는데 저도 모르게 어머니 하고 부르는데 작은 체구로 밭에 서 계시는데 너무 진짜 사랑스러운 거예요. 그래서 어머니 하면서 너무 사랑스러워 이렇게 정말 이렇게 마음이 좀 뭔가 이렇게 좀 동하는 게 있었거든요.
어머니.
안녕하세요, 아버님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우희진이라고 합니다.
네, 많이 뵈신 것 같아요?
예, 네. 근데 두 분이 너무 세트 세트 정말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.
집이 너무
아이고. 아, 여기서 두 분이, 여기가 이제 두 분 안방이시구나. 어머님이 이렇게 앞치마를 하시는 이유가 있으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앞치마를 시장에 오다가 들렸어요, 제가.
아유, 참나.
그래서 한번 열어보세요. 꺼내보세요. 포장은 변변치가 않지만 <laughs> 네, 제가 골랐어요.
아유, 어머나, 세상에.
이런 걸 좋아하더라고.
항상 하고 다니시니까. 너무 이쁘시다.
난 항상 자고 일어나면 앞치마 보통 해.
어머니 한번 보세요. 거울도 보시고.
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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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자.
아유, 좋아.
예,
아, 너무 이쁘네요.
난 앞치마가 제일 좋아.
이뻐요.
야.
전에 뭐가
세상에 어쩜 이렇게 딱 맞아? 아우.
네.
야, 너무 어머님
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딱 맞네.
이게 신으세요, 어머니.
아우, 고맙습니다.
네. 네. 아, 어머니 기뻐해 주시니까 제가 너무 좋아요.
아, 너무 좋네요.
네네.
이거 어떻게 갚어?
아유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그러니까 밤에 너무 많이 어둡다고 그러셨잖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래가지고 개수가 지금 제 4개인데 이게 조금씩 달라요.
네. 예. 네. 네.
네.
여기 있죠? 네. 어유, 왜 이렇게 힘 세시?
너무 밑으로 하면 빗물에 막 저기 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?
네, 맞아요, 네.
약간 위로 안 올려도 되겠죠?
잘 붙었어요.
붙었어요?
네, 잘 붙었어요.
안 떨어져야겠다.